당근 타락죽. 당근, 양파, 감자, 우유, 소금. 먼저 당근을 잘라줍니다. 양파도 채 썰어 준비합니다. 감자도 적당히 자르고 자른 야채들을 냄비에 넣고 물을 야채가 잠길 만큼 부어줍니다. 야채가 익도록 바글바글 끓이고 익힌 야채를 믹서기에 갈아줍니다. 간 야채를 냄비에 넣어 중불에서 서서히 끓입니다. 밑바닥이 눌러붙지 않도록 주걱으로 계속 저어줍니다. 갈은 야채가 끓기 시작하면 우유 한 컵을 넣고 주걱으로 저어가며 익혀줍니다. 불은 약불로 유지해주세요. 완성입니다. 드라마 철인왕후 당근 타락죽 만들기 어렵지 않으시죠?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